안녕하세요. 컴퓨터티비입니다. 제가 이번에는 오에스 먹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저번에 말했듯이 제가 휴, 이 휴대폰 들고 먹기 힘들기 때문에 내려서 먹고 여러분들에게 맛있는지 안 맛있는지 얘기해 드리겠습니다. 먼저 폰을 내려보겠습니다. 아, 이렇게 뜯고, 어, 음, 맛있습니다. 이 안에 빵 살짝 들어있습니다. 음, 너무 맛있네요. 일단 먹방이기 때문에 다 먹겠습니다. 음, 음, 맛있네요. 음, 제가 먹어본 뭐, 초코파이, 뭐, 올, 초코파이, 뭐, 파이, 이런, 이런 파이 종류에서도 제일 맛있습니다. 오에스가. 이상 컴퓨터티비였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